이번 달 우리 가족 안전회의 주제는 건축물 시설물 붕괴입니다. 우리나라는 성수대교 붕괴, 삼풍백화점 붕괴의 아픈 과거를 가지고
아,
그럼 다시 시작하겠습니다. 건물의 노후, 지반 침하, 잦은 설계 변경, 하중 초과, 부실 공사, 무단 구조. 또한 연기나 가스 냄새가 나기도 하고 바닥이 기울어지고 균열이 생기는 조짐을 잘 시발 아까부터 어떤
새끼. 아,
하지만 안전관리를 정기적으로 꼼꼼하게 한다면 충분히 예방할 수. 시발. 오늘은
가능한 모든 방법을 동원해 사람이 저는 새끼를
말하는데 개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씨발, 됐다. 어떻게 해야지?
그래?
바로 할머니!
그거야. 응?
여기서 주무시면 안 돼요.
응? 아, 얘가 왜 이러지?
너무 시간 끌면 더 아픈 어머니 빨리 따.
수가 있어요. 해서요.
이 새끼들 장애를 줄 거야.
할머니 다시 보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시청 할머니 보기 흉해요.
빨리 머리에 피도 안 마른 새끼가.
아버지 빨리 본데 할머니 보내주세요.
행동아, 짠 거 아니리?
행동이 너
주대가
우리 행동이 전염병을 자제할 것.
시발 이것도 엄마라고.
행동아, 아빠를 보고 새끼로 보구나.
네.
뭐?
패기가 상당하구나. 행동이는 발가락이 부러지게 되었을 때 어떻게 해야 하는지 알고 있니?
네, 그건 바로 가스 누출.
아주 좋은 말을 해주었구나.
미친 새끼.
이히히야. 그럼 내 생일이니까 제가 촛불 붙일게요.
행동아, 안 돼!
역시 너 먹어라. 불이 왜 안 오지?
<laughs> 아빠 미리 작업 두었지.
가, 수,
시발.
아, 다시.
물을 깨.
행동이는 발가락이 부러지게 되었을 때 어떻게 해야 하는지 알고 있니?
잘 모르겠어요.
행동아, 말이다.
그건 폭풍 담배.
아빠, 가스 나요.
<laughs>
호큐 아들.
하지 마.
시발, 미친 새끼.
와, 날아가라.
시발.
안 돼!